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뜨개하고 처음 맞는 여름에 여름옷을 한번 떠보자 해가지고 이게 처음 산 실인데 수영복도 뜰 수 있다고 되어 있어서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이 실을 산 거예요. <laughs> 근데 막상 받아보니까 생각보다 반짝임이 좀 있고 어떡하지? 하다가 아 이건 보류 해서 앵콜스에서 쿨링 X를 샀어요. 근데 이걸로 결국엔 처음 여름옷을 떴지만 이 당시만 해도 이렇게 얇은 실로 내가 뜨개를 한다고? <laughs> 그래서 또 보류를 해놓고 안 되겠다. 굵은 실을 사자. 그래서 앵콜스에서 또 이 실을 산 거예요. 근데 그 반짝이는 실이 합사되어 있고요. 실 두께는 마음에 들었는데 막상 이 실로 여름옷을 뜨자니 입고 다닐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laughs> 이 똑같은 실로 카멜 브라운도 샀는데 이것도 보류. <laughs> 그래서 이 서머 린넨을 또 샀어요. 생각보다 더 좀 붉은기가 있는 실인 줄 알았는데 브라운 같은 실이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생각보다 얇아서 게이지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라라뜨개에서 이 면 튜브사를 구매했습니다. 아, 그래서 뽀생니트님의 비키 펀칭 티를 시작을 했죠. 그 뽀생니트님이랑 같은 실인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게이지가 차이가 나더라고요. 뽀생니트님이 게이지가 스물두 코였는데 저는 스물세 코가 나왔어요. 어, 그래서 저는 혼자 뜨기를 하니까 평소의 느낌으로는 제가 엄청 느슨하게 뜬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생각이 있어서 좀 더 빡빡하게 뜬 건지는 몰라도 이번 이 티를 조금 빡빡하게 뜬 것 같아요. 도안에는 사 밀리미터로 떴는데 사 점 오로 뜰 걸 그랬나 싶더라고요. bottom up인데 처음 시작했을 때랑 그 어깨 부분으로 갈수록 <laughs> 점점 느슨해지는 거예요. 여름 옷이라 좀 느슨하게 떴어야 됐는데 아랫부분 확실히 두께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여전히 의문인 거는 이 패턴이 똑같이 반복되는데 나는 왜 맨날 틀리는가? <laughs> 도대체 왜 그런 것인가? 아직 그 미스테리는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어떤 영상에서인지 모르겠는데 하도 이제 푸르시오를 하고 코를 계속 수정하다 보니까 코 수정의 달인이 된 것 같다고, 이제 어떤 코든지 다 수정할 수 있다고 그랬는데 새로 뜨는 패턴들은 여전히 또 초반에 코 수정할 때 헤매게 되더라고요. 저희 섣부른 자만을 공식적으로 사과드리면서 <laughs> 그리고 이게 고무단부터 bottom up으로 뜨는 건데 저는 고무단은 맨 마지막에 떠주고 싶어서 고무단 제외하고 몸통부터 떠나가기 시작을 했고요. 몸통 뜬 다음에 앞뒤판을 각각 앞뒤로 떠주는데 확실히 이 안뜨기 할 때 코가 늘어나더라고요. 아직 이 안뜨기와 겉뜨기의 장력 조절이 해결되지 않았어요. <laughs> 그래서 꼭 이렇게 코를 수정해줘야만 해요. 아, 그리고 제가 주로 아크릴 바늘 사용하다가 지난번에 니트프로에서 산 바늘을 썼거든요. 어, 근데 너무 이 손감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뜨개가 한결 재밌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laughs> 이제 슬슬 아크릴 바늘과는 이별을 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 점 오로 할까도 생각을 했다가 사 점 오는 이제 아크릴 바늘밖에 없어서 사 밀리미터로 그냥 뜬 거였거든요. 아, 그리고 제가 도안대로 뜬다고 떴는데 코를 주워서 소매를 뜨는데 소매 코수가 좀 모자라더라고요. 소매 둘레가 열 코 정도 모자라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두 코씩 코줄임을 하는데 그렇게 코줄임을 하면 제가 팔뚝이 굵은데 <laughs> 팔뚝이 안 들어갈 것만 같은 불안한 느낌? 그래서 코줄임은 그 바깥에만 해줬어요. 실이 살짝 모자랄 것 같기도 하고 이때 한창 갑자기 막 날씨가 더워져가지고 제가 손에 땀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원작 팔 길이보다 반 정도는 짧게 뜬 것 같아요. <laughs> 갑자기 날씨가 너무 더워지는 바람에.
네, 제가 결정적인 실수를 한 게 이 팔뚝 부분에 살이 많은데 팔을 짧게 튼 데다가 겉 라인에 퍼프가 들어가다 보니까 팔이 더 굵어 보이는 느낌? 아, 그래서 실이 남아서 다시 뜰까도 했지만 아직은 좀 보류하고 있어요. 모든 고무단은 돗바늘로 마무리해 주었고요. 그 어깨 라인은 좁고 목은 조금 더 파진 거를 좋아해서 도안에서 약간 수정을 했고요. 어, 이렇게 완성한 거 보니까 또 엄청 뿌듯하네요. <laughs> 도안은 특별히 어려운 거는 없고요. 또 중간중간 큐알코드로 찍으면은 그 안내 영상에 나와 있어서 뜨는 데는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세탁하기 전인데요. 약간 좀 쭈글거리긴 하는데 한여름에는 못 입고 다닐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그 윗부분은 아랫부분에 비해서 훨씬 편물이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쫀쫀하게 뜬 아랫부분은 좀 두꺼운 느낌? 이렇게 또 배워가는 뜨린이. <laughs> 넥라인도 아이보리로 뜨고 싶었는데 세탁이 어려움. 여름에 땀 많이 나는데 <laughs> 목 부분 또 변색될까봐 <laughs> 그냥 같은 실로 떠주었어요. 아, 소매 부분 더 떠야 될까요? 고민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